아까 쇼딘 쇼딘.
쇼도바 조심해요. 쇼도바. 뒤치기 오는 건가 이거? 뒤치기 오는 거야?
몰라 몰라.
없어, 기억자 클?
쇼딘 쇼 쇼선. 야 반샷.
어디 어디 반샷이야?
참호이 참호이 이렇게 녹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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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녹디.
뒤치기! 형님들 한 라운드 한 라운드를 소중하게 생각하세요.
아주 지랄을 해요, 지랄을.
아 씨발 자꾸 어디서 다 죽어나는 거야. 나이스. 어디야?
나 필이야, 형.
어 머리 질러! 머리 질러. 머리 머리 와!
야 삐스 나왔어 삐스 나 삐스 나왔어.
어.
야 좆됐다. 형 머리 조심.
중통 아니야?
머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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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! 아 오늘 뭔가 아니 어디서 죽는 거야?
기억자 조심.
아니 아니 근데 시작한 지 이십 초 됐는데 어디서?
다 보고 있어.
야 이 개
아, 다 뒤지고 있어. 쇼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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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쇼다.
게임이 장난이에요? 씨발 삐끗해서 계속 누워있어. 진짜 잠을 그렇게 자고 싶으면 침대로 가서 자요. 전장에서 존나 누워있네. 대가 대가. 아.
아 주일이 형 조용히 좀 해봐. 아.
와 이게 안 죽... 야 세대 박았어. 나잖아 세대. 나잖아 세대 형. 야 에이 에이 제 자, 개피 개피야 개피. 나잖아 개피야. 나이스. 예 나이스.
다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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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.
형, 형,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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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
필이야.
형, 나한테 와줘, 나한테 와줘, 제발. B로 돌릴 거야. 쇼 조심해. 쇼 조심해. 제발 하자는 대로만 해줘요. 대가리 다 깨버리기 전에. 형들, B끝 가서 죽는 형들, 조금만 참자. 조금만 참아. 지금 갈 타이밍이 아니야, 한자형. 야, 이 개.
아, 씨발, 자꾸 뒤지네, 그 새끼는.
아니야, 더 이상 죽지마. 어차피 쓸모없는 새끼야. 홀로 와, 형들.
와, 주일이 형.
형, 스나 줄 수 있어? 스나 줄 수 있어?
주일이 형.
아니다. 형, 스나, 형, 형, 스나.
정면 열어봐, 정면 열어봐.
나 기억자 먹을게.
정면 열어봐요.
정면 열 개, 정면 열 개.
있다 있다. 에롱 에롱스나 있다.
실각.
시각, 시각, 시각.
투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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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투.
폭폭폭.
랄랄랄라!
나 말했는데?
오케이. 다운.
아.
형, 나 스나 좀.
에롱들 에롱.
어, 블루네. 형들 앵부 해줄 수 있어, 앵부? 잘하는 형이 한 명 와줘.
어, 이건 내가, 내가, 내가 해줄게.
잘하는 형이 한 명 와줘.
공부 내가 해줄게.
아니야, 괜찮아. 못해도 되는데, 얘들아. 좀 차분하게 해봐. 괜찮아. 왜 스나가 갑자기 또 한 마리야?
아,
할 줄 아는 거 맞아요? 대각에 폭 하나 까줘.
다 까줄게.
숏에 있는 형. 대각에 폭 하나 까줘. 깠어? 깠어요?
아, 제가 폭 까달라니까 아무도 안 깠어요. 내가 깎게.
야, 이 층 갔어. 야, 기다려봐. 야, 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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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씨발, 왜 이래? 아! 얘들아, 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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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. 이 층 질렀어, 이 층 질렀어.
나이스.
다 잡았어, 다 잡았어. 어, 삐.
피크스나, 피크스나,
나이스, 형들! 야, 라스야, 잡고 끝내!
백번디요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미션 블루팀 승리.
외쳐!
갓주일!
Fucking asshole!
이번 판 그래 할게.
오케이. 야, 저기 존나 못하는 새끼들 다 모여있다. 이기자.
이거 봐.
씨 먹었다 대고 이빨 까고 이씨.
아, 럭샷.
어딘데? A?
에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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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방이었어, 에방.
알았어, 해봐. 아니 근데
아유, 씨발!
아니,
아, 진짜 씨발.
형 뭐해? 아니 씨발.
씨발, 킬미션.
주일랑 가자.
형 기다려봐. 권총으로 가, 가줄 준비해봐. Go go go. 하나, 둘, 셋, go go go. 권총으로 가.
오. 아니 씨발, 야, 이. 벨터 아이 진짜.
미안해, 씨발. 나 진짜 뭐해.
아니.
A롱이에요?
A롱 A롱. 형 방금 있었어.
A롱 하나. A 뚫었거든? 와봐. 형 설해볼래?
너무 잘하시네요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뒷길.
리벤지 샷.
잠깐만, 형, 형 혹시 주일이 형인가?
저 슈맨인데요.
네, 주일, 주일이 형 같은데 이거 방송 한번 들어가 봐야지. 야, 맞네. 야, 나 가, 아, 주일이 형이네 이거. 아, 나 씨부레.
싸닥 좀 해봐요. 아, 야, 홀 로비돌 로비돌. 야, 폐관수량 피 오십. 로비돌 로비돌.
열여섯 살한테 욕 처먹을래요?
나대지 마라. 중삐리 새끼야. 하루 강아지가 더 무서운 줄 모르고 개.
네가 제일 좋은 말이야.
엄마! 어디 어른한테 이 싸가지 없이.
조용히 해요 그냥.
중삐리 새끼가. 내가 네 삼촌뻘이야 이 새끼야!
안 물어봤어요.
요즘 어린 것들은 싸가빠리가 없어.
형은 대갈박이 없잖아요. 탈모잖아요.
탈모는 슈맨이고 나는 머릿속 많아.
아니 형 갓줄이야?
네, 제가 바로 그 갓주일입니다. 안녕하세요.
와, 지린다. 야, 센터 다운, 센터 다운.
아, 저 센터 둘 질른다. 센터 둘 질른다. 칠오팔 개피 살아있어.
미션 실패.
아, 게임하세요. 방송 키지 말고.
블루팀 승리.
오한마로 눈알 찍어버리기 전에.
무슨 김칫국임. 방송 킬 생각도 없는데 관심도 없구만.
아, 나 진짜 서든하기 너무 힘들다. 어, 개부해줘, 형. 개부해줘.
내가 해줄게, 내가 해줄게, 내가 해줄게, 내가 해줄게, 내가 해줄게. 어, 나이스.
아, 피 삼십. 아.
아, 뭔 폭이야. 뭔가 아니.
아니, 진짜 형님들 저 너무 슈퍼스타라 가지고 진짜 힘들어요. 아, 모든 사람들이 그냥 나한테 spotlight 그냥 존나 붙는데 게임 집중도 안 하고 미친 새끼들. 게임을 하는 거야, 씨발 팬미팅을 하는 거야, 진짜. 아, 진짜 열받네. 하, 빨리 그냥 설 보고 싶어.
미션 실패. 레드팀 승리.
얘들아, 니네 기저, 기억 속에서, 어?
어, 왜, 왜, 왜.
너네 memories에서 형 잊어주면 안 되냐? 야, 씨발, 나도 게임 좀 하자. 너네 하루 종일 관심 받는 그 기분 어떤지 알아?
아, 그래, 그래, 그래.
나한테 말 걸지 마라.
아, 개미하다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 미션 실패. 레드팀 승리.
센터 막아줘야 돼, 형들. 센터 지르잖아. 지르는 거 막는 거는.
또 들어오겠다.
아, 씨발, 진짜. 아, 씨발, 좀 폭탄 오면 발로 좀 차봐요.
너 야?